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방에서 가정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음, 보육료가 보조금이냐, 보육료가 보조금이 아니냐, 여기에 대한 의견들이 일치하지 않아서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이버에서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을 치면 이렇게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열립니다. 여기에 보면 그 아이 행복 카드라는 항목이 있고 보조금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어린이집 지원 시스템에 들어가면 아이 행복 카드라는 항목이 있고 보조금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조, 그 아이 행복 카드라고 하는 곳에 클릭을 해보면 결제, 보육료라고 나옵니다. 자, 보육료는 아이 행복 카드라고 하는 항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원 시스템에 보조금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봅니다. 보조금이라고 하는 항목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보조금이 나옵니다. 보조금, 보육사업 국고보조금 교부신청서라고 있지요. 사업 종류, 목적, 내용의 보육사업, 보조 지원을 통한 보육서비스의 질을 개선, 보육시설 운영비 보조 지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 여기에 나오는 항목들이 보조금입니다. 보육교사 처우 개선비, 보육교사 처우 개선비, 교사들한테 직접 지원하는 보조금입니다. 보조교사 사용자 부담금 삼십 퍼센트 지원, 보조교사 인건비 국고 지원라고 적혀 있지요. 이거는 보조교사가 선정된 어린이집에만 지원되는 겁니다. 보조교사 사용자 부담금 지원, 이거는 퇴직금과 사 대 보험의 삼십 퍼센트를 지원해 준다는 겁니다. 보조교사만요. 정부 미지원 시설 평가인증 원장 경무수당, 예, 평가인증 받은 어린이집에 원장한테 사만 원을 지원해 준다는 겁니다. 취사부 인건비 지원, 영아반 운영 활성화비 지원, 요것도 올해 신설된 겁니다. 저희들은 영아반이 세 반이라서 십팔만 원이 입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적혀있는 이것은 국공립이 아닌 가정어린이집이 지원받고 있는 보조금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요. 보육료는 어디 있나요? 보조금 안에 보육료가 없습니다. 아이 행복카드 안에 보육료가 있고요. 기본 보육료, 요거, 요